매일매일의 시간 관리는 그날 아침 한 시간 단위로 쪼개진 그 일정표에 그날의 전체적인 계획을 다시 펜으로 적어요. 저에게는 이렇게 펜으로 쓰고 관리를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규칙적으로 지켜지게 하는 힘을 주는 것 같아요. 책을 집필할 시기에는 저는 먼저 나가서 거의 만보를 걸었어요. 한 두 시간 정도 걷고 집에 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글을 쓰는 루틴을 계속 했었었거든요. 어처구니 없이 단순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정말 희한하게도 저한테는 그게 통했거든요. 저는 모닝 루틴이 있죠. <laughs> 아, 저는 아침에 아침을 먹기 전에 세 가지를 꼭 하려고 노력해요. 첫 번째로 어, 간단한 글쓰기. 그거는 제 마음을 훈련할 수 있는 저만의 이렇게 자기 암시 문장, 그걸 반복해서 적어보고 그건 한 네다섯 개 문장이겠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내가 느끼는 세 가지의 감사한 일들, 그리고 오늘의 일정표를 <laughs> 펜으로 적으면서 만들기, 그리고 오늘 지금 당장 머릿속에 드는 생각을 자유롭게 잠시 적는 것, 그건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 명상 앱을 통해서 Headspace, Waking Up 아니면 Calm이라는 그런 명상 앱을 통해서 한 십 분 정도 명상을 하고, 그리고 운동하기 세 번째. 어, 그것은 뭐 집에서 기구나 웨이트로 하는 홈트나 요가나 아니면 어떤 식으로의 몸을 움직이는 <laughs> 행위를 사십 분 이상 지속하는 것, 그걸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일주일에 두세 번은 바다에 가서 서핑을 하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아침을 먹고 나면 바로 피아노 연습을 하는 게 제 모닝 루틴이에요. 아침에 하루에 세 가지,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을 수첩에 조금만 이렇게 수첩에 적거든요. 사실 해야 할 일이 세 가지보다 많아요. 한 열 가지 이상 있거든요. 그렇지만 적는 것은 세 가지만 적어요. 그래서 그 일을 할 때마다 옆으로 이렇게 줄을 그으면서 체크마크 하면서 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디지털 세계에 살면서 정말 앱이 많잖아요. 그리고 저 역시도 핸드폰 달력으로 일정을 관리를 하고는 있지만 매일매일의 시간 관리는 그날 아침 한 시간 단위로 쪼개진 그 일정표에 그날의 전체적인 계획을 다시 펜으로 적어요. 저에게는 이렇게 펜으로 쓰고 그렇게 관리를 하는 것이 매일매일, 어, 한 훨씬 더 효과적이고 또 결정적으로 규칙적으로 지켜지게 하는 힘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 일정을 적을 때 저에게 가장 중요하게 먼저 이렇게 확보를 하는 것은 언제 연습을 할 것인가. 아, 이미 주어진 일정한 연습 시간도 있고 언제 또 두 시간 정도 연습을 더 할 수 있을까를 확보를 먼저 한 뒤에, 왜냐하면 그건 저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이후에 나머지, 어, 덜 중요한 일들, 나머지 일정을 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정 관리할 때 휴식 시간이나 운동이나 명상이나 저에게 필요한 몸과 마음의 휴식 시간도 아주 충분히 같이 넣어서 밸런스를 맞추려고 노력을 해요. 그리고 제가 매주마다 하는 거는 그 월요일보다 마다 그 주에 해야 할 일들에 대한 리스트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 주 안에서 어떤 걸 해야, 해야 하는지에 대한 전체적인 브리핑을 <laughs> 제 일 인 기업의 어, 씨이오로서 대표로, 아, 오늘 해야 하는 일은 이러, 이거, 이, 이 주에 있어서 해야 하는 건 이렇구나. 그리고 저번 주에서는 이게 좀 안 지켜졌구나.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의 브리핑을 혼자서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제 생활 습관은 이렇게 먹는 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연주의 날 이렇게 어떻게 음식을 먹어야 할까? 어떻게 해야 최상의 컨디션이었을지를 꾸준히 연구하고 실제로 실험도 하고 저 몸에게 또 나름대로 영양에 대한 책들도 많이 읽으면서 저만의 솔루션을 만들고 지금도 아주 계속 실험 중인데요. 연주 날에 최상의 컨디션을 하려고 노력한다면 그 나머지 일상도 그렇게 유지하는 게 저에게는 참 중요하고 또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는 연주 날, 그게 카네기홀을 연주하는 날이라, 날이나 아니면 연습을 하는 일상의 매일의 경계선이 모호하게 저에게 잘 대해주려고 <laughs> 늘 노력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평소에도 꾸준히 유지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일정한 시간의 공복? 그건 꼭 유지하는 것인데요. 엄격하게 간헐적 단식이라고 정의하진 않는데 확실히 하루에 열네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의 공복은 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 피아노를 연주하는 게, 어, 머리와 뭐 몸과 마음을 모든 걸 다 쓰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공복이 있, 때 더 이렇게 제가 깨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연주 전에 정말 <laughs> 어, 막 먹는 거는 절대로 하고 싶지 않고 하, 하지 않는 게 처생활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기름기 있는 음식, 고기도 좀 즐기지 않는 편이고, 아, 평소에도 잘 먹진 않아요. 그래서 제철 과일, 야, 야채, 신선한 재료로, 재료로 만들어진 음식을 이렇게 먹기 시작하니까 정말 이렇게 정신이 딱 맑아지고 마음이 평화로워지기도 하고 결정적으로 음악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저는 음식에 대해서는 팔 대 이 아니면 구 대 일의 비율을 이렇게 강조를 하거든요. 제 자신에게. 팔의 비율을 정말 건강하게 먹고 있다면 이는 조금 덜 건강해도 전체적인 밸런스가 깨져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건강한 식습관을 규칙적으로 유지하면 또 입맛도 바뀌고 건강한 것이 또 제일 맛있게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몸도 바뀌고 또 쉽게 그게 그냥 유지가 돼요. 제가 막, 뭐 이렇게 먹어야 돼 해서 막 저를 막 혹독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게 맛있어요. <laughs> 그래서 뭔가 마음이 건강해지는 그 느낌만큼 중독성이 큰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 범위를 정말 많이 벗어나지는 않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평소에 몸을 움직이는 것의 중요성을 아주 강조를 하는데요. 사실 몸을 우리가 움직여야 마음이 안정이 되고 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게 되고, 무엇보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머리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서 새로운 생각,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게 하는 컨디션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여러 가지 운동, 뭐 요가, 웨이트 트레이닝, 서핑, 수영, 뭐 여러 가지 운동을 하고 있지만 정말 일단 머릿속에 생각이 제일 많을 때는, 그리고 또 제 안에 이미 내재된 그 지혜를 이렇게 꺼내고 싶을 때는 일단 걸어요. 걸으면서 머릿속으로 이렇게 음악을 생각하면서 피아노 연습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그 책을 집필할 시기에는 저는 먼저 나가서 거의 만보를 걸었어요. 한 두 시간 정도 걷고 집에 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글을 쓰는 루틴을 계속 했었었거든요. 책을 쓴다는 게 여러 가지 생각을 정리하고 너무 정말 창조적인 일인데, 그 컴퓨터 안에서 앞에서 앉아있으면 이차원적으로 생각을 하기가 쉽거든요. 근데 생각들을 이렇게 걷는 행위를 통해서 머릿속으로 이 생각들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움직여 보면서 자연스럽게 더 많은 아이디어들이 생각이 나고, 또 무엇보다도 제 안에 있는 그 무의식의 잠재적인 생각들과도 쉽게 연결하게 하는 정말 희한하면서도 확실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음, 그게 가장 큰 걷기의 힘인 것 같아요. 저의 석사 졸업 연주 때였는데요. 작곡가 슈만 판타지를 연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왼손으로 이렇게 음을 쳤는데 음이 맞는데 그 다음으로 오른손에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 뭐 이렇게 머릿속이 이렇게 하얗게 되면서 아, 이 음이 맞는데 어떻게 된 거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당황을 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큰 사고가 나면은 몸과 영혼이 이렇게 분리되는 그런 경험 있잖아요. 저도 그런 비슷한 경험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세상이 멈춰버린 듯한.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든 막 해결하려고 노력하면서 막 땀을 막 흘리면서 그 순간이 저에게는 영원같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어떻게 어떻게 해결을 하고, 그 곡 자체가 삼십 분짜리 곡이거든요. 쉬지 않고. 그 실수가 아주 초반에 있었는데 그 나머지 한 이십칠 분간의 연주를 또 어떻게 또 잘 맞췄어요.
그런데 그 실수가 문제가 아니야, 아니라 더 힘들었던 거는 그 실수한 이후부터 제 머릿속에서 있었던 마음의 전쟁이었거든요. 음, 정말 저를 힘들게 하는 그 악마 같은 부정적인 목소리가 너 어떻게 그런 실수를 하니? 하는 소리. 그러면서 또 따뜻한 천사의 목소리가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그렇게 계속 하면 되는 거야. 계속 연주해. 하는 식으로 이렇게 둘이서 막 토론을 하는 거예요. 아, 그때 경험 이후로 제가 또 수많은 연주를 하면서 어, 무대에서 배운 게 하나 있어요. 그거는 제가 얼만큼 연주를, 연습을 하고 노력하든지에 상관없이 제 마음 안에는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악마 같은 부정적인 목소리와 또 무, 무한한 따뜻함으로 저를 격려하는 천사 같은 목소리가 언제나 동시에 존재한다는 사실이었어요. 참 어이가 없는 게 그 둘은 무대에서 연주할 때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죠. 그 목소리는 이렇게 리허설을 하거나 연습하는 집에 있거나 이럴 때는 조용히 아, 없어요. 없어. 근데 무대에서 첫 음을 치는 순간에 갑자기 잠에서 이렇게 탁 깨어나가지고 시끄럽게 막 이렇게 토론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 음악인으로 행복하게 <laughs> 살기 위해서는 음, 이 마음속 전쟁을 다스려야 하는 능력이 필요하구나. 그걸 깨달았거든요. 그러면서 또 느꼈던 것은 나, 김지윤이라는 자아는 이 악마의 목소리도 또 천사의 목소리도 아니구나. 나라는 사람은 이 목소리를 듣고 있는 관찰자일 뿐이다 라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도 연주 중에서 아주 가장 만족스럽고 제 안에서, 제 마음 안에서 성공적인 연주는 제 마음속의 그 전쟁이 평소보다 더 조용하고 아주 평화로운 날의 연주거든요. 어, 사실 저는 머리에서 아무런 논쟁이 없는 연주회를 꿈꾸지만 그런 날엔 과거에도 없었고 현재도 없고 미래에도 없을 걸 알고 있어요. <laughs> 근데 지금은 이, 이런 마음의 목소리들을 길들일 수 있고 훨씬 쉽게 예측이 가능하고 어느 정도는 이제 통제가 가능한 단계에 이른, 이런 것 같아요. 이제 사자는 옆에 있지만 사자를 길들일 수는 있는 거죠. 사자는 어디 가지 않아, 옆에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 단계에 이르기까지 저는 매일 일기를 쓰고 있어요. 지금도 썩 쓰고 있고 그때부터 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어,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들은 제 방법이 어처구니 없이 단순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정말 희한하게도 저한테는 그게 통했거든요.
저는 일단 그 졸업 연주회에서 일을 다시 떠올려 보면서 일기장에 어, 부정적인 목소리가 저를 비난하면서 했던 말들을 적었어요. 그 어떨 때는 그 부, 목소리가 무엇을 얘기할지 미리 예상하면서 적기도 했죠. <clears throat> 근데 그 내용을 한번 이렇게 찬찬히 분석을 하다 보면 그 이유가 제 마음 안에 뿌리 내려진 경험들과 이렇게 연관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어, 그분에서 뭐 그렇게밖에 표현이 안 되니? 연주 때마다 넌 실수할 거야. 뭐 하는 그런 상처를 주는 그런 목소리들은 어쩌면 어린 시절에 뭐 부모님, 친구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별 생각 없이 저에게 던진 말에서 비롯된 것이기도 했고, 어쩌면 그거는 자, 저의 과거 경험에 대한 무의식의 생각들을 대표하고 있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부정적인 문장을 적은 다음에 그 다음에 옆에다가 어, 그 각 문장마다 천사의 목소리를 떠올리면서 이렇게 반론을 적었죠. 그 말이 얼마나 비논리적이고 부당하고 사실이 아닌지를 자신 있게 변론을 했어요. 그 천사의 목소리가 나의 가장 믿음직하고 능력 있는 변호사라도 <laughs> 되듯이 말이죠. 어, 그래서 저는 일 대 오, 일 대 칠, 어, 그래서 부정적인 한 문장에 적어도 다섯 가지 아니면 일곱 가지 긍정적이고 따뜻한 반론을 적어요. 이를테면 음악의 흐름을 모든 것을 맡기고 나의 음악을 듣는 사람에게 그 선물을 주는 거에 집중을 해봐. 아니면 피아노를 연주하는 걸 얼마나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 일이니, 어, 지금 이, 이대로 충분해. 음, 나는 음악을, 아름다운 음악을 만드는 사람이야. 라는 거. 그러면서 긍정적인 자기 암시 문장들도 계속 반복해서 적었어요. 그러면서 내가 지금 있어야 할 곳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몰입하자라는 거죠. 그러면서 저는 불안한 제 마음을 가라앉히고 또 더 많은 순간순간들에 저를 더 즐길 수 있게 도와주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게 글쓰기 훈련을 계속 하다 보니까 물론 그 논쟁이 아예 들리지 않는 건 아니지만 그 목소리가 이렇게 배경음악처럼 잡음처럼 이렇게 남아서 직접적으로 막 이렇게 괴롭히지 않기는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우리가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괴물은 절대로 영원히 사라지는 법은 없지만 그것을 길들이고, 그래서 저는 연주회를 준비할 때 피아노 앞에서 연습하는 것만큼 중요하게 그 마음과 정신 훈련에 집중을 하거든요. 군인들이 막 팔굽혀펴기나 막 윗몸 일으키기 하는 훈련을 매일 하는 것처럼 저는 마음도 그렇게 훈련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우리 모두 내면에는 부정적인 목소리가 있잖아요. 특히 우리가 약해졌을 때, 마음 약해지고 나의 자존감이 바닥을 쳤을 때, 하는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몸 아플 때 또 저희를 더 괴롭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 같은 경우에 연주회 때 그게 확 나타나는 것처럼요. 그래서 어, 이런 마음 훈련이 음, 만병통치약은 아니겠지만 매일의 일기 쓰기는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긍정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주는 것은 확실한 것 같아요. 저희가 우리가 두려운 마음이 든다는 게요. <clears throat> 저희가 또 하는 일을 다른 사람과 나누지 않으려는 마음에는 다른 사람에게 비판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완벽주의자의 마음이 같이 존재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완벽주의적인 그런 행동이 겉으로는 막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것 같아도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다른 사람에게 아니면 자기 자신에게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그런 두려움의 양면에 어, 다른 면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완벽주의자의 관점으로 세상을 살면은 하, 아직 완벽해 하지 않아. 완벽해질 때까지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지 않겠어. 하고 이렇게 막 숨고 싶은데 사실 우리가 그렇게 스스로 인정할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한 시기는 영원히 오지 않거나 영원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오랜 시간이 <laughs> 걸리곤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자신이 하는 일을 세상과 나누는 게 내가 내 일에 열정을 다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고 믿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세상에서 유일한 사람이거든요. 김지윤은 한 사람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일도 한, 특별하다고 믿어요. 사실 이 세상에는 수천 수백만 명의 피아니스트가 있잖아요. 그렇게 수백만 명이 연주했던 똑같은 곡을 지금 제가 또 연주할 이유가 뭐가 있냐? 라고 생각한다면 절대로 저는 피아노를 연주할 수 없어요. 하지만 이 세상에 단 한 명, 김지윤, 누구도 내가 하는 것처럼 똑같이 연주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의 연주는 내가 세상에 선사하는 선물이고 내가 이 피아노를 치기 전까지는 이 세상 어느 누구도 나의 방식으로 그 쇼팽을 경험한 적이 없다 라고 스스로를 믿어주고 그렇게 저를 둘러싸고 있는 두려움이라는 딱딱한 껍데기를 깨고 세상에 나와서 연주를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첫 번째 앨범 펀딩이 성공적으로 이렇게 맞춰지면서 한 가지 정말 놀라웠던 사실은 그 앨범은 저의 앨범으로 생각, 시작을 했는데 그렇게 크라우드 펀딩으로 만들고 보니까 모두의 앨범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저를 믿고 저의 미션을 믿고 열렬한, 열렬한 팬이 되고 그래서 제가 지금 미국에서도 이렇게 삼십 개 도시 투어를 하면서 활발히 활동할 수 있는 것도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저와 소통했고 공감했고 또 저를 통해서 힘을 받았고 또 저에게 힘을 주면서 만들어낸 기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모두는 이 세상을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우리만의 유일한 그 무언가가 있다고 믿거든요. 그래서 저는 늘 저에게 이렇게 질문을 해요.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은 무엇이고 또 그것을 통해서 이 세상에 한 사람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그래서 그 우리 자신을 이렇게 좀 더 큰 우주의 넓은 관점으로 세상을 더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하나의 퍼즐로 이렇게 바라봤을 때 우리가 더 행복해지고 성장할 수 있다고 믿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laughs> 만나게 된 것도 다 같이 성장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모임으로써 서로에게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믿거든요. 그래서 그런 나눔을 통해서 과정을 쉐어하고 그런 것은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으로도 저는 정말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를 딱 하나만 꼽는다면 긍정적이고 융통적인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실패를 하고 넘어지고 부정적인 생각이 저를 힘들게 할 때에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융통적인 태도, 그리고 그 안에서 또 희망을 보려고 노력하고 또 인생의 밝은 면을 보고 또 다시 일어나서 노력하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에요. 저는 세상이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 하는 것은 저의, 우리의 선택이라고 믿는 사람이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일에 꿈을 꾸는 것도, 실패를 했을 때 긍정적으로 나를 위로하는 것도, 아주 어려운 시절을 지날 때 또 감사한 일들을 만드는 것도, 그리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런 공동체를 만들고 선택하는 것도, 음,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고 믿고 그 과정을 즐기고 오늘을 마지막인 것처럼 열심히 재밌게 사는 것도 우리의 선택이라고 믿어요.